느낄지 내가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은지.
떡볶이를 노리는 헌터들. 떡볶 헌터. 진짜 웃기다, 너. 그 성 만들어서 뭐 하는 거야, 지금? 너 혼자 거기 자고 있어? 응?
목표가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재귀대명사 저번 시간에 하나 정도 외워둬야 돼. An wen soll ich mich wenden? 뭐 나왔는데요. 자, 그러면은 뭐뭇을 학수고대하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Sich freuen auf. 자, 요거는 나중에 전치사 하나 바뀌.
야, 저거 약간 밍밍한 고구마 나는 거 아니야?
아, 스티치도 있다. 카피바라. 음, 여기 카피바라도 있어요. 응. 키티랑 신짱이랑 다 있어요.
짱구가 있는데? 궁금하긴 하다.
이거는, 아, 근데 뭔가 달진 않을 것 같아요.
응.
그죠?
리치가 딱 좋을 것 같아.
근데 리치는 뭔가 상큼하고, 어, 그죠?
상큼하고 달 것 같아.
진짜 저 케이크도 맛있을 것 같아.
근데 저것도 맛있겠다. 저 말차 유주.
그죠? 그죠? 저거 그리고 하나인가 두 개밖에 안 남아서 내 마음을, <laughs> 어, 내 마음을 더 짜증나게 설레게 해.
다 탐나. 먹어보고 모자라면 맛있긴 하다.
네. 근데 진짜 아시안 카페 느낌 오졌다.
맞아.
독일에서 이런 데 없지.
여기 홍대 감성 아니야, 이거?
진짜 미쳤다. 진짜 리치 맛. 짱 맛있다.
많이 안 나네. 좋다.
응.
내 취향. 어, 근데 티라미수 아니었어요?
역시나.
이제 치즈케이크 같다, 완전 맛이.
응. 가끔 디저트는 아시안이 하는 데 와야 돼. 지금 마늘을 엄청 까고 있는데 이미 한 줄 깠고요. 지금 이거랑 여기 이렇게 해서 총 세 줄을 까는 게 제 목표입니다. 독일에서 깐마늘을 잘 안 팔아가지고 근데 아시안 마트 가면 있긴 한데 중국산이라서 조금 그래서 그 깨끗한지 안 깨끗한지 모르니까 그래서 한번 이렇게 날 잡아서 갈릭 잡돌이를 한답니다. 이렇게 해놓으면 그래도 한 이, 삼 개월은 쓰는 것 같아요. 근데 너무너무 귀찮긴 하지만 유튜브 보면서 하다 보면 금방 까요. No, I think that's enough. It's fine.
Professional food blogger. Hey, it's a cheesecake, right?
Yeah. Matcha cheesecake.
Mm, it's good. It's, it's like the matcha flavor is rich, but it's like not too sweet.
Yeah. Yeah, yeah.
I like that. I like that. That's
Amazing. We got service. <laughs> Wow, let's try. Nice.
<laughs> it's good.
Literally, yeah, egg sandwich.
Guess how much it costs?
I saw it was two something, no?
Yes, two fifty.
Yeah.
two fifty.
Oh, sure.
Tell your friends to come here, Sanhi. Tell your other four <laughs> friends they should come here.
너무 하기 싫어. <laughs> 진짜로. 진짜 싫어. 유니버시테트에 내려서 파킹을 하고 지금 반미를 사러 갑니다. 이쪽에 이 거리에 새로 생긴 반미 가게가 있다고 해서 가보겠습니다. 여기에요. 마담미도. 여기가 새로 생긴 데인데 지금 강아지들 있어서 안에는 원래 들어갈 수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냥 안 들어가게요. 저는 밖에서 기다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밖에서 앉아서 먹을 수 있는 테이블도 있고 그 반미만 파는 건 아니고 베트남 음식 다 파는 것 같아요. 근데 반미가 약간 메인인? 근데 지금 진짜 덥거든요. 그래서 너무 더워서 그냥 포장해서 집에 가서 먹으려고요. 그리고 지금 강아지들도 <laughs> 계속 집에 가자고 찡찡거려서 가야 될 것 같아요.
덥다고 난리치는 강아지들. 이거는 남편이 그 마담도에서 산 아이스티인데 뭔가 안에 시나몬, right?
No, tamarind.
Tamarind?
Mm.
그런 게 들어가 있다고 하고 뭔지 모르겠는데 뭔가 엄청 계피 맛 심하고 약간 쌍화차 맛이 나요. 그래서 별로라서 이거는 버리려고요. 그리고 아까 그 일본 카페, 어제 갔던 일본 카페 다시 가서 이 깻잎 에이드를 샀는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꼭 드셔보세요. 이제 집에 가자고. 집에 가자, 집에 가. 집에 가자, 집에 가. 집에 가자. 집에 왔습니다. Home sweet home. 오늘 오징어 게임 final 처음으로 오픈한 날이라서 지금 보려고요. 이거 일 화만 보고 그다음에 어, 수영장 가려고 합니다.
Like smoky.
I want smoky, but I don't know which one is smoky.
I'm not sure.
Okay, I will just eat this.
Maybe it says on it.
잘 먹겠습니다. 비주얼 so 영롱.
What? Uh,
음, nice.
hmm.
마트에 왔는데 시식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진심 에데카에서 시식 코너 처음 봄. 뭐 이렇게 씨앗을 파는데 요 꽃 씨앗을 한번 사볼까 해요. 여기가 저희가 맨날 오는 에데카입니다. 그 물건은 솔직히 좀 좋긴 한데 정육점 코너도 되게 좋거든요. 근데 너무 비싸요. 아까 제가 고른 게 insect friendly라서 다른 걸로 바꿔왔습니다. But that was more beautiful, right?
Yeah, but I don't want to eat that.
여기 과일집 코너에 왔는데 이거다. 이게 감이랑 말린 감하고 캐슈넛 mix래요. 이거 너무 괜찮아 보이고 그냥 말린 감도 있어서 지금 고민됨. 뭐 살지. I'll take kaki.
Can I check the snack section?
Yeah. 음, 음, 어, 이 뮤즐리도 사고 싶은데 근데 이거 너무 비싸서 고민이 돼요. 살까 말까. 그리고 이 요거트는 진짜 제가 먹은 것 중에서 제일 맛있어요. 이게 제가 맨날 먹는 요거트. 이 무화과 치즈 사겠습니다.
I think I just said, I love you. And he looked at me like crazy. And I went, no, I mean, I love.
추로스 하나 시켰고 여기서 먹고 가려고요.
Still not Sichuan level.
Right, it's not Sichuan level.
Oh, sorry.
잘한다, 잘한다. 야무지다.
어.
와, 귀엽네.
Do you know here? 한쌈?
대박이다. 아, 근데 커피 마시긴 했는데 오늘. 그냥 딴 거 먹을까? 우와, 짱이다. 근데 아메리카노는 좀 비싸다. 오 점 사더라?
되게 비싸다.
그지? 그냥 이거.
이게 육인데. 맛있어요.
음, 진짜 맛있다.
찐해?
여기가 그 유니버시테트에 있는 것보다 <laughs> 맛있는 것 같아.
여기를 이길 수는 힘든, 이기긴 힘든 것 같아.
음. 거기도 내가 마차 치즈케이크 시켰었는데 거기서는 약간 말랑말랑했어.
음.
근데 난 딱딱한 케이크 좋아하거든.
음. 음. 맛있어.
음. 음, 맛있다.
날씨도 딱이구만.
내 말이 너무 안 덥고.
응.
너무 예쁘다.
그니까. 아, 빨리 먹어봐야.
이거 뭔가 일본에서 먹었던 메론빵보다 더 예쁜 것 같아. 미친 거 아니야? 어때?
크림 없나, 크림?
크림 없어? 음, 굉장히 메론 향이 난다.
응.
맛있다.
음. 오랜만에 먹는 부드러운 빵.
음. 오랜만에 먹는 아시안.
응, 진짜.
어. 점심밥을 집에서 먹는데요. 귀찮아서 어제 먹던 김치찌개하고 밥하고 계란 후라이 이렇게 해서 먹고 강아지들이랑 산책을 나가려고 합니다. 이 잠옷이 되게 환자복 같은데 <laughs> 환자복은 아니고 그 약간 아가방 같은 거 있거든요. 우리나라로 치면. 거기에 막 엄마 옷도 팔고 애기 옷도 파는데 거기서 세일하길래 이 엄마 옷 파자마가 십 유로인가 위아래 세트로? 그래서 요거를 샀었어요. 근데 되게 잘 입고 있어요. 시원하고 좀 아파 보이긴 하는데 사람이. 근데 되게 잘 입고 있어요. 그런가? 아주 깔끔하게 클리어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먹다 남긴 메론빵하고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먹을 거예요. <laughs> 왜? 이거 누나 거야. 누나 거야. 어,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수담아. 이 메론빵이 맛있긴 맛있는데 뭔가 이 위에 뿌려져 있는 설탕이 조금 쌉쌀한 느낌? 그래서 설탕이 아닌가? 그런 느낌이 좀 들긴 해요. 근데 어제 먹었을 때 진짜 맛있었거든요. 근데 하루 지나고 먹으니까 조금 맛이 떨어지긴 했다. 그래도 그 카페는 완전 추천입니다.
자국 있어. 지금 지금 자기들끼리 짜고
자기들끼리 무시했네.
완전 이게 지금 다 있어.
귀여워.
선생님이 가져온 게 아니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독일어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요. 비가 또 갑자기 엄청 오기 시작했어요. 지금 비가 엄청 많이 오거든요. 근데 다행히 빨래를 걷어서 비 와서 갑자기 진라면 매운맛 먹고 싶어가지고 끓였어요.